그럼 윤동주 시인도 이야기할 게 많을 것 같아요.
그쵸. 되게 또 사랑받는 시인이고
맞아요.
그쵸.
너무 사랑받는, 네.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 진짜.
몇 년 전에 그 하늘과바람과별과시 이 초판본이 정말 시집의 판매량
네네네.
진짜 맞아요.
전체를 올릴 정도로 엄청나게 많이 불티나게 많이 팔렸었어요.
맞아요. 초판본 에디션 자체를 유행시켰잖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이 이후로 막 다른 초판본이 막 나오고, 그죠?
맞아요.
우리가 교과서에 나오는 시가 좀 뻔하다고 생각하잖아요, 보통. 그리고 그냥 막 해석의 대상 이렇게 생각하는데 윤동주 시는 교과서에 있든 모의고사에 있든 어디에 있든 약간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그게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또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말씀대로 그 시가 반짝이기도 하고 이 시인으로서 살아간 이 사람의 삶이 되게 반짝이는
삶이
완벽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한국 시사에서 이렇게까지 <laughs> 시와 작품과 이 삶이 이렇게 투명하게 일치하는 삶을 이런 사례가 거의 없어요, 정말로.
최고야. 일치한, 그쵸, 그쵸. 그게 너무 약간 마음이 찡했던 게 시 중에 왜 그런 구절 있잖아요. 눈물로 손 내밀어 잡는 최초의 악수라고 하고 본인이 가잖아요.
아, 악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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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독립군 있는 곳으로 가잖아요. 그러고서 고문을 받고 죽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이 사람의 이 시와 인생이 이 부끄러운 나 자신과 화해를 하고 결심을 하고 가서
그쵸. 예, 예,
행동을 하고,
행동을 해서 그렇게 이제 끝을 맞이를 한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전체 모든 게 막 이 사람의 시부터 인생과 모든 게 막 너무 되게 가슴에 와닿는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맞아요. 예. 겨울님께서 이게, 아, 예.
아, 네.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너무 좋다, 진짜.
너무 좋다, 그쵸?
진짜 너무 좋다.
아유.
네.
제가 생각하기에 이 시의 어떤 절정은 그 마지막 연. 한 칸을 굳이 불어띄고 마지막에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인 것 같거든요. 왜냐면 이게 바람이라고 하는, 굳이 막 이거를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던 대로 막 이렇게 바람, 그쵸?
바람, 세모, 고난.
막, 그쵸? 고난, 막 이렇게 할 필요는 없지만, 근데 그게 틀린 말도 아닌 게 여기
<laughs> 네. 네.
맞아요. 예, 예.
시에 나와 있는 것처럼 뭔가 바람에 괴로워하는 것처럼 별이라고 하는 게 내가 닿을 수 없는 저기 무언가의 아스라이 멀리 있는 무언가라면, 바람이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 발 딛고 있는 어떤 실존적인 내가 맞이해야 되는 어떤 한계나 괴로움 같은 건데, 사실 이 시의 마지막은 이렇게 끝나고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로 끝나거든요.
네네.
내가 닿을 수 없는 것은 여전히 저기 있고 날 괴롭히는 이 실존적 한계는 그대로 내 몸을 스쳐 지나가는 그 풍경 하나를 보여주는 것으로 사실 이 시가 끝나는 거라서 좀 윤동주 시를 보통은 좀 뭔가 쉽게 읽힌다?
음, 음,
내지는 좀 뭔가 단순하다 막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한데 전 전혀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이런 어떤 시적 긴장감이 시집 내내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저는 윤동주 시가 좀 대단한 거가 아닐까.
네네. 음, 음. 그쵸, 그쵸. 음. 맞아요. 마지막 연이 없었으면 약간 사랑해야지 이러고 끝나는 <laughs> 약간 대헷 이러고 끝나는 느낌.
<laughs>
<laughs> 약간 느낌이 되게 달랐을 것 같아요.
근데 마지막에 결국엔 그 나를
<laughs>
마무리를.
좌절시키는 어떤 그 풍경 하나를 보여주면서 이렇게 끝내고 나니까 이 시가 어떤 여운을
네. 음, 음. 그쵸. 완성이 탁 되는 느낌이
남기는.
주는 것 같아요.
있죠. <laughs>